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일 분 스탁입니다. 밤사이 미증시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강력하다며 에이아이 거품론을 일축하자 증시가 강세로 화답하며 오 퍼센트 넘게 뛰며 시가총액 오조 달러에 바짝 다가서며 삼 대 증시 모두 강세 마감하였습니다. 업종별로는 주가지수가 강세를 보인 것과 별개로 임의소비재와 소재, 기술을 제외한 모든 업종이 하락했고 부동산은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고 유틸리티와 에너지도 일 퍼센트 이상 내렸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에서 십이월까지 기준금리가 오십 비피 인하될 확률은 구십 점 팔 퍼센트, 인하폭이 이십오 비피에 그칠 확률은 구 점 이 퍼센트로 반영되었습니다. 국내 증시는 일 퍼센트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미증시의 영향을 받아 상승 출발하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정강 후약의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거래일 엘에스일렉트릭 사 점 구일 퍼센트, 대한전선 팔 점 일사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금일 시장은 식스지 관련주들과 원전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식스지 관련주들은 한미 에이아이 등 협력 강화를 위한 협정을 체결할 것으로 보여지고 엔비디아가 노키아에 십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통신망 인프라가 확-, 확장 국면에 있다고 판단한 만큼 케이엠더블유, 솔리드 등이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산업에서 전력 확보가 산업을 가르는 키로 부상하고 있는 만큼 원전이 필수로 여겨지고 있기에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등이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증시는 일 퍼센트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미증시의 영향으로 상승 출발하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정강 후약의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게 고점이 있는 주가를 볼 때 무리한 투자보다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또는 시장을 관망, 주도주 단타 공략이 좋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고점이 지수와 시총 높은 종목들이 하락이 시작되면 시장이 크게 빠질 수 있고, 그러면 제약 바이오 쪽으로 이슈가 붙어줄 수 있기에 제약 바이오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또한 금일 엔비디아, 노키아 투자로 통신업체와 통신장비업체 쪽에 수급이 몰릴 수 있는 만큼 금일 식스지 관련주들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에이아이 발전으로 에너지 수급이 중요해진 만큼 전력 설비도 계속 체크해야 하는 테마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일 체크해야 할 증권사 리포트로는 동원산업이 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